자전거를 사는데 정말 필요한 용품은 뭘까요? 보통 자전거를 구매하는 많은 사람들은 일단 자전거만 구매하러 갔다가 용품까지 사가지고 오는 경우가 99% 이상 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당연한 말이긴 하지만 고가의 자전거를 구매하러 갔다 용품까지 구매하게 되면 내가 생각했던 예산을 초과해버리죠. 설명을 들으면 다 필요한 것 같고 그렇다고 다 사기에는 뭔가 당하는 것 같고 이런 고민을 하는 사람들의 궁금증을 해결해보고자 합니다. 자전거를 타는데 정말 필요한 용품은 뭐가 있을까? 라이더들의 얘기를 듣고 뽑아낸 자전거 타는데 필요한 용품 베스트 3. 첫 번째, 안전을 위한 헬멧. 헬멧은 안전을 위해 꼭 필수 용품입니다. 자전거 사고는 작은 돌멩이를 밟고도 넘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혹여나 넘어지면서 도로 턱이나 자동차에 부딪히게 되면 머리가 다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다리가 까지고 팔이 까지고 자전거가 까져도 가슴이 아픈데 잘못해서 머리를 다치게 되면 큰일이죠. 자전거를 타며 목숨을 걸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물통입니다. 자전거 운동을 하게 되면 짧게는 1시간, 길게는 3시간에서 5시간 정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자전거 도로를 통해 주행을 하게 되면 중간에 편의점이나 마트를 가기에는 운동에 방해가 되는 경우도 많죠. 그래서 라이딩하는 자전거를 보면 100이면 100 다 물통을 달고 달리고 있는 걸 보셨을 겁니다. 또한 물은 자전거를 타면서 충분히 섭취를 해줘야 나도 모르는 탈수 현상이 일어나지 않고 안전한 라이딩을 할 수 있죠. 세 번째는 고글. 라이딩을 하면서 시야는 정말 중요하죠. 햇빛을 막아주고 벌레나 먼지를 막아줘야 해요. 그렇지 않으면 갑자기 눈에 벌레가 들어가거나 햇빛에 눈뽕을 맞거나 자전거 사고에 아주 큰 영향을 줍니다. 눈을 보호하고 안전한 라이딩엔 고글이 필수품입니다. 이렇게 자전거를 타는데 정말 필요한 용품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그 외 전조등, 후미등, 속도계 등등 있으면 편한 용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없어서 라이딩하는데 안전이나 라이딩에 문제가 되지는 않죠. 다음엔 라이딩할 때 있으면 좋은 용품들에 대해 한번 알아보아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